자, 유형 7번입니다. 자, 우함수, 기함수의 정적분이라고 나왔는데 우선 우함수, 기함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자, 우함수는 y축 대칭인 함수를 우함수라고 합니다. 외울 때 와우라고 외우고, 자, y축 대칭인 함수는 어떤 그래프냐면 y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y축 대칭인 함수입니다. 자, 이때 어떤 성질을 갖고 있냐? 자, 여기 마이너스 a하고 a 값이 있으면 함수 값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f-x가 fx하고 같다. 요 식을 만족하는 함수들을 우함수라고 합니다. 우함수는 대표적으로 짝수차항들만 이루어져 있는 거. 자, 짝수차항들은 전부 다 우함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삼각함수에서는 코사인 그래프도 우함수입니다. 자, 정적분에 활용할 때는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우선은 두 번째 기함수가 있는데, 기함수는 원점 대칭인 함수를 기함수라고 외울 땐 또 원기 이렇게 외웁니다. 자, 원점 대칭이니까 원점을 지나는데 이렇게 이제 1차 함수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때 어떤 성질을 갖고 있냐? 마이너스 a하고 a를 대입한 이 함수값이 간격은 똑같습니다. 함수값이. 하지만 부호가 반대야. 그래서 f-x가 fx하고 마이너스 붙어야 같게 됩니다. 그래서 외울 때 마이너스가 밖으로 기어 나온다 이렇게, 기함수는 기어 나온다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자, 홀수차항들. 자, 기함수는 홀수차항들이 기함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적분에서는 뭐 어떨 때 우함수, 기함수를 생각하냐? 인테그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 구간을 봤을 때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이런 구간이 나왔을 때 우함수, 기함수 생각합니다. 다른 때는 우함수, 기함수 알 필요가 없는데 이 적분 구간이 이렇게 나왔을 때만 우함수, 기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dx 우함수면 굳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할 필요 없이 0부터 a까지 적분을 해서 두 배 하면 되겠습니다. 자, 꼭 0부터 a까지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관련된 응용 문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꼭 0부터 a까지로 문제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함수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값이고 여기가 플러스 값이니까 무조건 0 나옵니다. 그래서 홀수차항들은 처음부터 지워도 된다는 거지. 자, 또 하나 우함수랑 기함수를 곱하면 기함수입니다. 이걸 많이 잊어먹었다. 그럼 우함수는 짝수차 제곱을 생각하고 기함수는 홀수차 세제곱 생각하면 곱하면 5제곱인 기함수가 됩니다. 우함수, 우함수 제곱하고 제곱 곱하면 4제곱인 우함수가 되고 기함수 세제곱과 세제곱 곱하면 6제곱인 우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같은 것끼리 곱하면 우함수, 반대끼리 곱하면 기함수가 되겠습니다.
합성도 우함수, 기함수 합성하면 우함수고 기함수, 우함수 합성하면 우함수, 우함수, 우함수는 우함수. 자, 기함수, 기함수 합성했을 때만, 즉 x세제곱을 또 세제곱하면 x9제곱인 홀수차가 나온다는 거지. 하지만 곱하기가 훨씬 중요하니까 이거를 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보면서 어떤 문제에서 이런 걸 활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를 보니까 fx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자, 적분 구간이 이렇게 절대값이 같고 부호 반대인 이런 구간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 Fx를 적어보면 2x, 3x 제곱, 4x 세제곱, 5x 4제곱, 이렇게 해서 땡땡땡 15x 14제곱까지 적었습니다. 자, 이때 적분 구간이 이렇게 반대가 나왔다. 그러면 아까 좀 전에 말 integral은 적분을 이렇게 다 분배가 다 가능합니다. 사실 요거를 이렇게 써도 돼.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1dx 플러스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2x dx, 이렇게 다 따로따로 쓰는 겁니다. 근데 이제 쓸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고 문제를 그냥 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홀수차들은 지워도 된다는 거지. 왜? 기함수기 때문에 0이 나옵니다. 적분하면. 그래서 짝수차들만 남게 됩니다. 짝수차들도 어떻게 0부터 1까지로 바꾸고 2배 하면 됩니다. 그래서 1 플러스, 자, 3x의 제곱, 그 다음에 5x의 4제곱, 7x의 6제곱, 마지막에 15x의 14제곱까지. 자, 적분하면 얘는 x가 되고 얘는 x세제곱 되고 x5제곱 되고 x7제곱 되고 마지막에 x15제곱이 되는데 0부터 1까지 대입을 하면 1 대입한 거에서 0 대입한 걸 빼겠습니다. 그리고 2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 대입하면 1 플러스 1 전부 다 1 나옵니다. 0 대입하면 0이고. 그러면 이것이 지금 항이 몇 개인지 알면 되는데 1, 3, 5, 7, 9, 11, 13, 15, 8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8 나오고 2배 하니까 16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번엔 2번입니다. 자, 2번을 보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 구간을 딱 보는 순간 아, 이거는 우함수, 기함수구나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홀수차는 지우고 짝수차만, 그리고 0부터 a까지 하고 2배 3x제곱 마이너스 2dx, 요 값이 마이너스 8을 만족시키는 a 값을 구하면 되고, 적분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2x 0부터 a까지. 자, 두 배는 2로 양변 약분하면 이 값이 마이너스 4가 나옵니다. 그래서 a 대입한 거에서 0 대입한 거 뺀 게 마이너스 4다. A 대입하면 a 세제곱 마이너스 2a고 0 대입하면 0입니다. A 세제곱 마이너스 2a 넘기면 플러스 4는 0. 또 3차 방정식이니까 조립제법을 쓰면 3차, 2차, 1차 상수항. 자, 4의 약수인 2로 마이너스 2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4, 2, 마이너스 4, 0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a 플러스 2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는 0. 자, 첫 번째 a 값은 마이너스 2가 나오고, 여기는 판별식을 써보면 이게 절반의 제곱 짝수 판별식인 제곱 빼기 ac니까 2, 음수니까 허근 나옵니다. 그 정답은 마이너스 2만 정답이다. 이상입니다.